반갑습니다. 전주국제영화제 조직위원장 전주시장 김승수입니다. 와, 이게 얼마만입니까? 이 전주돔이 무너지도록 전주는 영화다 함께 외쳤던 적이 벌써 3년 전입니다. 우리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함께 외쳐볼까요? 제가 전주는 하면 영화다 신나게 외쳐주십시오. 전주는
영화다!
네, 전주는 영화입니다. 저는 오늘 전주시장으로서, 전주국제영화제 조직위원장으로서 마지막 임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저의 마지막 개막선언입니다. 그리고 전주국제영화제의 아이콘이 되었던 이 전주돔도 마지막 전주돔입니다. 영화제가 마치면 이 자리에 일종의 영화의 전당이죠. 독립영화의 성지, 전주 독립영화의 집이 건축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지난 8년간 저는 영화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영화를 바라보는 저의 확고한 철학은 영화의 본질은 영화를 잘 만드는 기술에 있는 게 아니고 바로 자유로운 표현에 있다 였습니다. 그래서 표현의 해방구로서의 전주국제영화제를 단단하게 지키고 싶었습니다. 돌이켜보면 많은 분들이 마음을 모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술인들이 상처받았던 블랙리스트 전국에서도 전주국제영화제는 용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꼭 지키고 싶었던 것들, 그러니까 정치 권력으로부터의 독립, 대규모 자본으로부터의 독립, 사회적 통념으로부터의 독립을 우리는 지켰고 또 실험할 수 있었습니다. 전주국제영화제는 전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참 자랑스러운 영화제입니다. 무려 23년 동안 그 초심을 잃지 않고 영화제의 색깔을 지켜왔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 모여서 다짐한 적은 없습니다. 전주국제영화제, 영화인들, 관객들, 시민들, 자원봉사자들은 그렇지만 이미 마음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영화와 영화인들을 존중하고 사랑합니다. 영화는 가장 사소한 것들로부터, 가장 일상적인 곳으로부터, 가장 치열하고 위험한 곳으로부터 인류가 꼭 지켜야 될 보편적 가치를 끌어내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나치고 상상할 수 없는 곳에서 사랑, 우정, 신념, 용기, 연민, 동정, 우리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그 가치들을 발견해내는 힘이 있습니다. 바로 예술의 위대함입니다. 예술은 우리가 살아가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예술은 우리가 살아가기 위한 목적입니다. 이 예술의 한가운데 영화가 있습니다. 최전선에 영화인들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영화와 영화인들을 존중하고 사랑합니다. 자, 이제 그럼 우리가 사랑하는 영화의 세계로 가보겠습니다. 전주국제영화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열흘간의 영화축제로 빠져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23회 전주국제영화제 그 큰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